한국교회의 진정한 문제는 양적인 성장이 멈춘 것보다는 질적으로 자라가지 않는 성도들이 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짧은 기간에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세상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어 믿음의 실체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에 자라가는 공동체, 영향력을 미치는 공동체가 되었을까? 그 출발점이 회심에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한국교회의 연약함과 영향력의 부족은요, 다른 것 무엇보다도 출발점이 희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회심의 모습, 회심 속에 드러나는 그 내용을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9절에 나오는 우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보이는 우상보다도 더 위험한 것이 보이지 않는 우상입니다. 오늘날 성도와 교회의 문제는 하나님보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에 더 익숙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섰다고 이야기했는데 무엇을 버렸는지, 어디에서 돌아섰는지에 대해서 물으면 사람들이 글쎄요라고 그렇게 대답합니다. 버린 것이 분명하지 않는, 돌아선 것이 분명하지 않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에서 돌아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버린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선명할 때 회심이 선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여전히 세상의 생활 방식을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돌아선 자가 아니라 돌아선 흉내를 내는 자입니다. 회심은 우상을 버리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섬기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우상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은요, 우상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요, 우상을 제대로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분께 우리의 우선순위를 두고 생명을 들어서 섬기는 삶이 시작되는 것이죠. 무엇이 하나님을 섬기는 삶입니까? 먼저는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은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기도하며 그분과 교제하는 자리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것이 회심의 중요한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들의 강림을 기다리는 삶, 이것이 회심의 모습입니다. 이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자는 선명한 돌아섬이 있는 자만이, 그리고 그분 앞에서 섬기는 삶이 있는 자만이 주님을 기다리게 됩니다. 회심은 사실은 각 개인이 하는 것이지만요, 회심의 성장은 공동체적으로 할 때 건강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21년 새해 한 해에는 회심이 분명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